네, 안녕하세요. Jyedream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18일 월요일이고요. 제가 영상 촬영을 시작한 지 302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제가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또 영상을 찍을지 말지 고민을 하다가 이겨내게 했습니다. 오늘은 사장학개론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고요. 제가 요즘 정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전자책을 읽는 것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뭔가 저에게 도움이 되는 책들은 다시 한번 종이책으로 읽고 또 밑줄 긋고 필요한 부분들을 열심히 이렇게 빨간색 글씨로 쓰면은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43페이지에 있는 글을 공유 드릴 건데, 그 전에 여기 앞에 김승호 회장님의 사인이 원래부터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읽어드리면, 세상에서 가장 용기 있는 자는 세 가지 능력을 가지고 있다. 도움을 청하고 질문을 하고 견해를 바꾸는 일이다. 사장의 하루는 매번 다른 하루이기에 매일 새로운 용기를 내야 한다. 라고 돼 있고요. 오늘은 내 경쟁자를 100% 이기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NS 마케팅을 배우거나 부동산에 관해 공부해도 끝까지 파고들면 아무리 둔한 사람도 상위 10% 안에 들 수 있다. 시장은 어차피 상위 10%가 거의 모두 장악하고 있다. 책을 하나 쓰고 싶다면 포기하지 않고 계속 쓰면 된다. 만약 내가 어떤 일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버릇이 있다면 이미 나는 상위 10% 안에 드는 사람이다. 그러니 하려는 그 일을 오늘 당장 해야 한다. 오늘 시작하고 끝까지 하는 것이야말로 저절로 1등이 되는 방법이다. 이렇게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능력을 끈기라고 표현한다. 당신 상상 안의 것을 현실로 만드는 두 가지 힘, 그것은 끈기와 기계뿐이다. 포기하지 않는 끈기는 모든 것을 이겨낸다. 내가 힘들면 상대도 힘들기 때문이다. 이것이 사업에서 가장 큰 힘이다. 현재 성공한 경쟁자는 결국 버티고 버텨낸 사람이고 지금도 힘들어도 버티고 있는 사람이다. 경쟁자들은 내가 포기하기를 기다리고 있다. 일단 포기하지 않으면 그 분야의 탑 10%는 정해졌다. 라고 되어 있는 글이 굉장히 저에게는 희망적이고 또 용기를 주는 글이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는 끈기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서 스스로 그거를 알고 어떻게 하면 개선을 할 수 있을지를 자꾸 생각하고 행동을 했는데 지금은 끈기 상위 10% 안에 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러한 끈기로 여러 가지 책들을 계속적으로 읽고 또 공부하고 또 어제와는 다른 하루를 만들어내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챌린지도 그 하나예요. 제가 매일 하다가 요즘에는 또 월요일마다 올리는 이유는 저희 회사 블로그랑 유튜브까지 신경을 쓰고 또 일이 많아졌기 때문에 다른 교육과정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뭐다? 경쟁자를 이기기 위해서는 나의 끈기와 기계로 꾸준히 믿고 해나가면 된다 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볼 필요 없이 내가 나 스스로를 성장시켜주면 원하는 모습이 되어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도 혹시나 경쟁자를 의식하거나 뭔가 내가 뒤처지지는 않을지 고민하지 마시고 하고 싶은 일을 지금 오늘 바로 당장 해보시기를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